장민호의 첫사랑. 인생에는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결코 잊히지 않는 사랑이 있다. 그것이 바로 첫사랑이다. 장민호에게 첫사랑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그의 젊은 날의 한 부분이자 언제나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있는 소중한 기억이었다. 젊은 시절 장민호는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순수하고 진심 어린 사랑을 했다. 어느 봄날 오후 따스한 햇살과 은은한 꽃향기 속에서 그녀를 처음 만났다. 그녀는 눈에 띄게 화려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미소 하나만으로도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이었다. 그 미소에 이끌려 예민하면서도 감성적인 청년의 마음이 서서히 그녀에게 향했다. 두 사람은 인생의 방향을 찾아가던 시기에 만나 서로의 꿈과 고민을 나누며 가까워졌다. 삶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사랑은 순수했고 진실했다. 벚꽃이 흩날리는 거리에서 함께 산책하고 작은 카페에서 음악을 들으며 미래를 이야기하던 시절. 그 모든 순간이 장민호에게는 가장 아름답고 순수한 시간이었다. 세상의 명예도 무대의 조명도 없던 그때 오직 두 개의 마음만이 있었다. 그러나 많은 첫사랑의 이야기처럼 그들의 사랑도 영원하지는 않았다. 가수의 꿈을 이루기 위해 장민호는 고향을 떠나야 했고 시간과 거리의 벽은 두 사람을 점점 멀어지게 만들었다. 결국 그들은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각자의 길을 가야 했기에 이별을 선택했다. 하지만 장민호는 여전히 그녀를 마음속 깊이 존중하며 인생의 한 장면으로 소중히 간직하고 있다. 어느 날 인터뷰에서 기자가 첫사랑을 잊지 못한 적이 있나요? 라고 묻자 장민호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Open quote. 첫사랑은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함께하지 못했지만 그 사랑 덕분에 저는 사랑하는 법, 소중히 여기는 법, 그리고 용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Close quote. 그의 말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 속에는 세월을 지나온 남자의 따뜻한 성숙함과 한때 사랑에 아파했던 순수한 청춘의 흔적이 함께 담겨 있었다. 이제 그는 첫사랑을 후회로 기억하지 않는다. 오히려 감사함으로 받아들인다. 그녀를 통해 배운 사랑의 의미가 지금의 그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사랑은 함께 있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다. 때로는 서로의 행복을 위해 조용히 놓아주는 용기도 사랑의 한 형태라는 것을 그는 깨달았다. 장민호가 부르는 노래들 속에는 여전히 그때의 감정이 남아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어딘가 그리운 부드러운 감성을 느낀다. 마치 노랫말 사이사이로 그 시절의 그녀가 살짝 미소 짓는 듯하다. 아마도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장민호의 첫사랑은 그의 마음속 가장 따뜻한 곳에 남아 있을 것이다. 그것은 젊은 날의 설렘이자 인생이 가르쳐준 가장 순수한 감정, 사랑할 줄 아는 마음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